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루의 기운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2025년 7월 13일, 오늘은 계미일입니다. 을사년, 계미월, 그리고 계미일이 겹치는 오늘. 전체적으로 수기와 토기의 기운이 교차하면서 잔잔하지만 의미 있는 흐름이 펼쳐지는 하루죠. 혹시 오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신가요? 중요한 약속, 사람과의 만남, 혹은 문서 처리나 계약 같은 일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계미일의 에너지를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띠와 상황이 어떤 흐름과 연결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하나하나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사주적 흐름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계수일간 미토지지 계미일입니다. 계수 작고 부드럽지만 깊은 에너지를 품고 있는 물. 이슬비, 안개, 밤비처럼 스며드는 기운이죠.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의지와 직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는 미토. 습하고 부드러운 토, 내면에는 을목과 정화, 그리고 기토의 기운이 함께 숨어 있습니다. 이 미토는 겉보기엔 안정적이지만 그 속에 생명의 가능성과 열정, 그리고 지혜가 함께 있는 땅이죠. 계수와 미토. 이 두 기운이 만나는 계미일은 차분함 속에 직관이 깨어나는 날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감정의 파도가 잠잠해지고 복잡하던 머릿속 생각이 정리되는 그런 날. 그래서 이날은 단순히 운이 좋고 나쁘다를 따지기보다는 정돈과 통찰, 그리고 내면의 깨달음이 찾아오는 날로 보셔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오늘이 특히 좋을까요? 가장 먼저 사주 원국에 정화가 있는 분들, 오늘은 집중과 명예, 결과가 뒤따를 수 있는 날입니다. 계수는 정화에게 관성, 즉 사회적 평가, 명예, 직장, 권위, 승진을 뜻하죠. 정화가 약하면 계수의 기운에 눌릴 수 있지만 적당한 조화를 이루는 경우라면 오늘처럼 관성운이 강한 날은 높은 사람에게 인정받거나 중요한 자리를 맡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주에 을목이 있는 분들. 을목에게 계수는 재성, 곧 금전, 재물, 기회입니다. 지속적이고 묵묵한 노력으로 성과를 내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계수의 기운은 소득의 기회를 열어주는 흐름이 됩니다. 특히 을목이 미토 위에 떠 있을 경우 을목생정화, 정화생기토, 기토생계수로 이어지는 흐름이 마치 순환하는 자연처럼 착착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금전, 관계, 안정감이 동시에 들어올 수 있죠. 사주의 해수, 자수, 묘목이 많은 분들도 좋습니다. 수와 목이 조화를 이루는 날에는 생각이 명료해지고 감성이 예민해지며 예술적 감각이나 글쓰기, 상담, 디자인 같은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사주가 마르고 금이 많은 분들에겐 오늘의 계수와 미토의 기운이 습기와 온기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마른 사주를 적셔주는 흐름이라 볼 수 있어 전체적인 밸런스를 회복하는 데 좋은 날이 되겠죠. 그렇다면 띠별로는 누가 오늘 가장 운이 좋을까요? 이제 띠로 좁혀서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2025년 7월 13일 계미일의 운이 가장 좋은 띠 탑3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1위 돼지띠. 오늘 최고의 운세는 돼지띠에게 돌아갑니다. 계수와 해수는 동류로 서로를 돕는 관계이고 미토는 해수와 반합의 기운이 있어서 사람 관계, 귀인, 문서, 금전, 직장 관련하여 눈에 띄는 기회가 생기기 좋은 날입니다. 특히 1983년생, 1995년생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꼭 사람을 만나보세요. 의외의 곳에서 좋은 제안이나 소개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2위, 토끼띠. 토끼띠는 오늘 삼합의 기운을 얻습니다. 계미일의 미토는 목기운을 도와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묘목과의 연결성에서 조화롭고 부드러운 기운이 흐릅니다. 연애운도 좋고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기 쉽습니다. 특히 오늘은 감성, 창의, 예술 분야에 강한 날이니 작업하시는 분들은 특별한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3위, 말띠. 수기와 화기는 서로 상생도 하지만 상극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수기 중에서도 계수, 부드러운 에너지이기 때문에 말띠와의 조화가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성적 깊이가 더해져서 냉철한 판단이 필요한 자리에서 유리할 수 있고요. 특히 영업, 마케팅, 협상, 판매 쪽에서 좋은 흐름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같은 날은 크게 나서기보다는 조용히 움직임을 조율하고 내면의 방향을 점검하는 데에 더 어울립니다. 하지만 동시에 귀인을 만날 수 있는 날이기도 하죠. 뜻하지 않게 전화를 받거나 오래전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단순한 반가움으로 끝날 수도 있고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 흐름에 중요한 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그 한마디 안에서 여러분이 놓치고 있었던 큰 깨달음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계미일은 결론적으로 오늘은 감정의 혼란을 잠시 멈추고 지혜롭게 흐름을 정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해와 용서가 일어나고 정체되어 있던 생각 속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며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주는 작은 징조들이 포착되기도 합니다. 무언가를 결정하는 날이라기보다 무언가를 느끼고 깨닫는 날이 되는 것이죠. 혹시 오늘 마음이 조금 무겁거나 혼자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건 잘못된 게 아니라 바로 이 계미일의 기운이 여러분을 정리로 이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날이 쌓이면 언젠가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순간이 가장 단단한 기반 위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